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벗, 좀 아는 형님의 코인형아입니다. 우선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당장 누르고 아래 하단 링크 타고 무료 소통방 입장하게 되면 아주 자세하게 듬직한 길잡이 정확한 타점 공유하니까 당장 입장하면 되겠고, 내가 저번 방송에서 이 비트가 찐반등일지 추가 조정일지 답답하면서 궁금한 부분들을 긁어준 부분이 있는데, 일단 중요한 건 현재의 변동성은 활발할 것이며 지금 시장은 상승장을 기대를 하면서 존버를 하기보단 돌아오는 6월 10일 날 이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 코인 시장은 물론 나스닥 시장에도 큰 영향을 주면서 그때부터는 이 방향성도 상방일지 하방일지 잡혀줄 거라고 본다. 즉 그때까지는 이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는 투자자의 입장으로서 그 이유를 생각을 해야 되거든. 자, 이제 비트부터 차트 분석을 할 건데, 나는 일단 이 흰색 선들을 보면은 작년 11월부터 올해 3월 말 고점에 이은 장기 하락 추세선까지 단기 랠리가 펼쳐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즉 이 구간까지는 어느 정도 비트코인이 상승해줄 여력이 있다라고 본다라는 거야. 근데 이게 가격으로 보면 35K 정도 되는 부분이거든. 근데 이 정도만 상승을 해줘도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한 alt들은 여러 번 순환매가 돌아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이게 굉장한 포인트야. 저기까지 단기 상승이 나와주고 난 후에 이제 앞으로 뭐 추가 상승을 해줄지, 뭐 조정장에 찾아올지, 또 아니면은 엄청나게 큰 하락장이 오든 그때 가서 대비를 하면 되는 부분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말을 하고 싶은 거는 상승을 해줄 때 먹을 수 있는 alt들을 재빠르게 이제 수익 매도를 타고 만들어 가자라는 건데, 자, 현재 시점 기가 막힌 수익 만들어줄 아주 좋은 타점에 위치하고 있는 코인은 엠블이라는 코인인데, 얘가 지금 너네도 보면 알겠지만 8.14원이야. 근데 얘는 엠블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 차량 R&D를 위한 자금 조달을 진행을 하고 있고, 뭐 전기 차량 스테이션을 건설하는 등 동남아시아 국가에서 엠블만의 모빌리티 생태계를 구축을 해. 그러니까 자체 데이터를 기반으로 블록체인 게임이나 NFT, 그리고 DeFi 등 다양한 블록체인 서비스를 구축할 수 있는 업비트의 거래량 굉장히 많은 갓 김치 코인인데, 엠블 역시 차트 기반의 분석으로 방향성 예측을 하는 부분이고, 얘 역시도 이제 단기 타점으로 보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적어도 20% 정도 생기지 않을까라고 보고 들어가거든. 근데 얘가 이제 하락 추세를 탄 게 12.8부터 이제 하락을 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이제 저점 지지를 완벽하게 해줬어. 여기서 이제 횡보를 어느 정도 해주다가 보면 알겠지만 내가 맨날 말을 하는데 12원에 물린 개미들이 여기 가격 7원에 이제 매매를 하게 되면 평균 단가는 70% 정도, 그러니까 한 10원에서 11원 정도? 여기까지는 이제 평균 단가를 맞춰놨다고 보면 돼. 근데 얘가 여기 계속 보면 알겠지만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의미 있는 이제 반등을 보여준 상황이거든.
자, 여기서 이제 의미 있는 반등을 보여준 상황인데, 여기도 이제 거래량이 터져줬단 말이야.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와 준 거. 여기가 이제 포인트인데, 여기서 이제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은 현재 이 구간, 사실 이 구간이라고 하기도 뭐한데, 이 구간을 이탈을 하지 않고 계속 이제 지지를 한다. 그러니까 비트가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해당 라인 이탈을 안 했다라는 게 굉장히 포인트라고 이제 보고 들어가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가 이제 7.55원이 이탈을 하게 되면은 사실 내가 생각을 할 때는 엠블에 대해서 뭐 메리트는 없다고 생각을 해. 하지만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높여주고 있는데, 현재는 상승 이후에 깔끔한 조정으로 받아주고 있고, 이 비트가 하락을 해도 전체적인 투심이 약화가 되면서 나온 물량이, 그러니까 위에서 물렸던 애들이 조금 상승해준다고 이제 물량이 나온다라고 해도 해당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현재 부근 8.15원에 초기 진입을 하기에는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싶고, 이 엠블 매수 이후에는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하고 소통방까지 꼭 입장만 하면 돼. 이거 give and take 아니겠냐? 그리고 실시간 대응 확실히 알려주니까 들어와서 너네가 정보만 받으면 되는 거고, 이상으로 오늘 형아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